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
한 번 더.
너무 쉽군.
진지하게 보여?
과연 가볼까? 가볼까? 여전히 쓰군. 상대가 안 되는군.
빛 뒤에 소리가 따른다.
버텨보겠나? 너무 쉽군.
흐르듯이
가볍게 한 방. 너무 쉬운데? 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내 전성기다. 다시 전장에 왔군. 가볼까? 이 맛, 이 힘, 진짜 가는군.
한 번 더.
온몸이 흉기지. 가볍게 한 방.
그럴까? 방심하지 마.
가볼까?
흐르듯이 진지하게 무방비해.
온몸이 흉기지. 가볍게 한 방. 상대가 안 되는군.
빛 뒤에 소리가 따른다.
받아봐.
진지하게
가볼까? 너무 쉽. 가볼까?
무방비해.
느려 터졌어. 과연, 과연.
못 흐르듯이 못 잡을 거야.
여전히 쓰고. 가볼까? 너무 쉬운데? 버텨보겠나?
방심하지 마. 진지하게 못 그러자.
온몸이 흉기지.
무방비해.
가볼까? 가볼까?
진지하게 특별한 걸 보여줄게. 방심하지 마.
가볼까?
빛 뒤에 소리가 따른다.
더 강하게! 싸움을 알고 싶나?
그럴까?
잘 봐라. 내 힘, 정의의 싸움. 너무 쉬운데? 가슴을 펴. 우리는 이겼으니까.